드디어 디엘씨가 발매됐어요. 그래서 사실 아까 어, 일 인용으로 이제 그랑프리를 좀 달리긴 했는데, 그래서 지금부터 랭킹, 랭크 게임에 들어가 보도록 하죠. 레이스. 좋아, 링크로 해야지. 어? 어, 당연히 이거지. <laughs> 이거 봐라. 다 저걸 골라. 어, 어쩔 수 없지. 야, 뭐 어쩔 수 없지. 그래, 다, 다 에프제로야. <laughs> 가관이다, 가관. 근데 이거 DLC 없는 사람들도 저 코스를 할 수 있는 건가? 이야. 어, 링크가 없어. 링크가 없다니. 정말 너무나 놀랍군. 우! 저리가! 얼마나 발판을 많이 밟느냐가 역시 승부의 관건일 것 같은데. 오케이. 아, 미친. 좋아. Fuck you! 좋아! 나 해치워버려! 아! 아깝다. 한 명 더 잡을 수 있었는데. 료타. 료타 금. 오, 미친. 오, 미친. 오, 미친. 폭탄을 못 봤으면 지금 큰일 날 뻔했네. 아, 아이템. 오! No! No! 저 스티브 잡스! 존나 죽여버려야겠어. 어? 거인 능력이라니. 에이, 퍽! 에이, 퍽! 아! 네! 저리 가. 어? 보호하고 앉아있어. 아! 아이! 요! 괜찮아. 전선의 복귀. 에이. 아. 오, 아포. 저막 껴서 부딪히면 라이프 달고 뭐 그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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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link! You link! 챗! 아, 미치겠다. 발판 왜 이렇게 못 밟아? 와!
야! 저 링크를 주, 저 링크는 이겨야 되는데. 저 링크는 이겨야 되는데. 예! 내가 이겼어! 이번 싸움은 내가 이겼어! 좋아. 좋아! 예! 링크는 이겼어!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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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그래. 동족쯤이야 씹어 먹어야겠, 씹어 먹어야지. 어? 하하하하. 우후! 에. 저기 이 단이다! 이 단! 이 단이 옷이다. 어, 랜덤이라니. 아, 혹시 디엘씨를 안 받았으면 저게 선택지로 안 되는 건, 안 되는 건가? 그건 아닐 텐데. 어쨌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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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망할 놈들. 선택지를 저런, 저딴 식으로 하다니. 예이. 올웨가 카츠! 몽카이모 카츠! 후! 그래. 이런 식으로 가야지. 자, 넌 이거나 먹고. 예. 날개 때문에 안 보이겠지. 여기 앞에 놓고. 예. 졸렬. 오! <laughs> 죄송합니다. 뭐, 잘들 오겠지, 뭐. 예! 아! 뒤로 넣었어야 되는데! 멍청이! 오! 오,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아, 뒤로 놨어야 되는데, 진짜. 안타깝다. 어? 너 못 먹었냐? 먹, 먹었네? 오, 잠깐만, 잠깐만. Yes!
뒤로 보낼 줄은 몰랐지? 아! 점프 못했다. 상관은 딱히 없지만. 에이! 바다로 오는 사람들 다 뒤져라. 근데 굳이 바다로 갈 필요가 있나? 어, 버섯을 들고 있지 않으면? 마마마. 오! 으이! 사세나이요는 여기서 쓰는 게 아니었는데. 회전백이다! 어이. 뭐, 코인은 안정적이지만. 좋아. 좋아. Yes! 감사합니다. 오케이. 계속 이렇게 나와주면 좋아. 좋아! 좋은데! 좋은데! 아씨! 아우, 안타깝네. 아, 어. 어디 보자. 그래, 다들 들어왔네. 흐. 아, 이럴수가. 이럴수가. 난 이 선택지 반댈세. 아, 막 굳이 고른다면 여기. <laughs> 역시 랜덤의 비율이 참 높구나. 랜덤으로 DLC 코스도 나오나? 그게 궁금하긴 한데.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어우. 신코스 하고 싶어요. 신코스. 신코스 좀 하고 싶어요. 우! 링크가 힐링도 할 줄 알고. 코인이나 주시오. 아, 왜 점프대를 못, 못 밟았지? 뒤를 내! 내, 너의 뒤를 내줘. 하하! 그래, 이게 정석이지. 왜? 아, 잘못 났다. <laughs> 떨어졌을 것 같다.
오이! 요시! 그란도 시즌! 오이! 이거 오고 있나? 오케이. 방어 됐고. 아! 오이! 순조로워. 아직까진. 쟤도 아이템을 썼으니까 괜찮을 거라 생각했는데, 아오. 오케이. 이쪽을, 이쪽으로 가서 코인 먹고, 아이템 먹고, 그 다음에 커브! 요시! 아, 저기다 바나나 놨어야 되는데. 아, 저거는 괜찮게 넣은 것 같다. 오케이. 그래도 저 점프대에 놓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은데. 에이! 아, 그냥 코인이야? 아, 지금 쓰지 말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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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쯔! 어! 와, 이 미친. 잘한다. 그래, 좋아. 아, 나. 아, 방어템이 없으니까 지금 미치겠네. 아! 아, 여기서 한 번 실수로 그냥 가, 그냥 훅 가. 여기서 왼쪽, 대시. 왼쪽. 오케이. 일 등, 일 등 헌팅. 으쌰! 일단 콤보는 괜찮아. 아! 씨, 미치겠네! 죽어! 꺼져! <laughs> 내, 내가 이길 거야. 아, 일 등 할 수 있었는데. 아깝다. 아까워 죽겠다. 레이팅 이천오백. 좋아요. 오케이, 마지막으로 랜덤. 네, 다들 그걸 기대하고 있네요. 다, 다들 그런 걸 기대하고 있어요. 아, 안타깝다. Yes! No! 뭐 신, 신코스긴 한데 뭐 하죠. 합시다.
에? 아! 아, 스타디움이구나. 아, 아, 아. 광산인 줄 알았네. 오케이. 갑니다. 아! <laughs> 씨. 딱 보이는데. 보였는데. 자식이. 링크라니. 링크를 하고도 못하다니. 용서할 수 없다. 오, 망했어. 망했어. 괜찮아. 난 이게 있어. 링크야, 나한테 오렴. 후! 아? 아? 괜찮아. 아직은 괜찮은 것 같아. <laughs> 팔 등이지만 괜찮아. 팔 등이지만 부끄럽지 않은걸. 오이, 오이. 죽여버리겠어! 링크! 어딨어? 한참 앞에 있구나. 좋아, 잘했어. 한참 아니군. 잘 못해서. 내가 간다. 어이. 뭐야, 링크. 고전하고 있잖아. 아이들도 쿠야. 우후후후! 요시. 아, 거기에 걸리니? 어? 걸리니, 거기에? 좋아. 오케이. 일단 속도 조절 괜찮고. 혀! 오, 죄송합니다! 오, 죄송합니다! 오, 다행이다. 괜찮, 괜찮아. 아, 그래, 맞고 나서 저걸 하는 게 나아. 사 등밖에 안 돼? 와, 얘 진짜 빠르구나. 와, 순풍 불었는데 완전 쓸모없었어. 괜찮아, 역전했으니까. 후! 그래도 삼 등 안엔 드는구나. 와우, 쭉쭉 올라가는데? 곱다 고와.